카렌 선교팀은 9시 50분 비행기로 인천을 출발, 약 2시간 반 홍콩을 경유하여 방콕까지 6시간, 방콕에서 비행기로 치앙마이까지 1시간, 총 7시간의 비행시간이 걸렸다. 여기는 카렌을 들어가기 위해 꼭 거쳐야 하는 KRC 사무국이다.
여긴 카렌 사람들 난민 수용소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행정 지원해주고 또 식량 지원해주고 그다음에 의류 모든 것을 다 준비해주고 관리하고 통제하고 그렇게 하는 이 사무실 KRC 사무국입니다. 이제 태국 정부와 태국 군사당국에 다시 허락을 받아가지고 그 허락을 받은 우리 허가증을 가지고 카렌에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포장도로를 1시간 정도 달리더니 트럭이 산으로 올라가기 시작했다. 더욱 당황스러웠던 것은 길이 워낙 진흙탕이어서 사람들이 많이 간 길은 기차 레일처럼 푹 파이고 아무리 핸들을 원하는 방향으로 꺾으려고 해도 소용이 없었다. 갑자기 차가 멈춰섰다. 비가 많이 와서 웅덩이가 깊게 생겨 트럭이 더 이상 올라가질 못하는 것이다.
이게 다 빠져가지고 차가 좀 움직일 수 없어가지고 우리가 걸어가다가 길을 잘못 들어가지고 산으로 다른 데로 가가지고 밤이 돼가지고 이제 헤매다가 돌아온 적이 있어요. <laughs>
힘찬 엔진 소리와 함께 오르기 시작했다. 기도가 저절로 나오는 순간이다.
오케이, 성공.
앞에 언덕이 보이는 순간 감사와 함께 박원규 선교사의 카렌을 향한 사명이 느껴져 눈물이 날 지경이었다. 인천공항을 출발해서 카렌 멜라모 지역까지 14시간 정도 걸쳐서 도착할 수 있었다. 여기가 장장 14시간을 걸려오게 된 카렌 멜라모 캠프다. 카렌의 아침은 활기차다. 아침 일찍부터 학생들은 학교로 향한다. 이곳은 전기를 사용할 수가 없는 곳이어서 하루 일과를 오후 3시면 마친다. 다만 자가발전 시설로 저녁 7시부터 10시까지 제한된 곳에서만 전기를 사용할 수 있다. 오늘 일정을 가이드할 클리터 교감이다.
이영
그런데 갑자기 팔짱을 끼는 것이다.
목사님 저 보고 참 오해하지 말아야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얼굴 생김새로 보아 나이도 어려 보이는데 건방져 보였다.
이렇게 우리는 금방이다 그러잖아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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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문화.
여기는 이제 존경한다는 뜻입니다. 아, 내가 당신을 존경합니다.
아, 제일
아, 여기 학교는 이제 이름은 로퍼 Primary School이고요. 그리고 학생 수는 약 500명 되고요. 그리고 이 학교에 우리가 지속적으로 와서 이 모든 학생들이 다 예수 그리스도 영접하고 지속적으로 저들을 양육하기 위해서 우리가 매년 들어와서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카렌은 모든 집들이 나뭇잎으로 엮어 지붕을 만들었고 부엌과 주방은 너무나도 지저분했다. 하루 두 끼 배급으로 식사가 부족해 때론 코코아나무로 배를 채우기도 한다. 어린아이들은 부모 품에서 아무 걱정이 없듯 평안해 보인다. 카렌 대부분의 사람들은 직업이 없기 때문에 집에서 시간을 보낸다. 여성들은 직접 옷을 만들어 시장에 팔거나 집에서 입기도 한다. 특별한 행사나 손님이 왔을 경우에는 돼지를 잡아 대접하기도 한다. 캠프팀은 오후에 산 정상에 위치한 멜라모 신학교를 방문하기로 했다.
세계에서 제일 아름다운 신학교로 갑니다, 지금.
You can have a rest for a while.
몇 번째 오르시는 겁니까?
아, 저는 이제 수없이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너무 이거 힘들고 <laughs> 너무 높아서 아마 하나님께서 제일 축복하시기 위해서 제일 높은 곳에 둔 것 같아요.
특별히 이곳 신학교는 임마누엘 서울교회에서 지속적으로 후원을 하고 있다.
임마누엘 서울교회에서 후원하고 있는 카렌 난민족의 멜라모 지역, 멜라모 신학교 건물이고요. 요거는 그것을 기념하는 기념비. 그래서 우리 교회 이름이 여기 메모가 돼 있고, 또 박장로님 성함이 여기 메모가 돼 있어요.
이건 이제 기초를 놓으신 분들의 명함입니다.
예.
기초, 이 신학교를 만드는 기초를 만드는 분.
그동안 이제 수고했던.
네. 대나무 위에 두 개 위에 세워가지고 그것이 이제 책상이 되고요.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멜라모 신학교를 졸업한 학생들은 멜라모 학교 교사로 또는 캐나다 등으로 유학을 가는 인재들이 배출되고 있다.
ပရဲဘလောကေပတာတော့ကဆယာဘူဘူတီတီပကွာကေခပလလလီတမှုရှိပိုဒီပါဖလာနေပွာလေခပလလပါကညောလောဖာတော့ရ
ဒီစောဝဲဟိဝပဒိုနီဘာစေဖာမစခုတော့ခဆုမြာနေပကနီဘာအဲ့တော့ဒီအလော်အနီဒီအလော်နော်ဒီကိမီမီနေနော်ပ ခုဒိုမနော်ပတင်ညာလပဝဲသေးဖာနော်ပိုဆောစီဖဲလေပိုတာလဖဲမတင်ညာလမခရတာခုစောသေးဖာနိစရာဒိုမနော်တော့ပတိလာဝဲသေးဖာနိဟဲတာခုတော့ဒိုနီမနေတာခုဒိုမနော်
사실 나중에 한 내용이지만 가는 곳마다 부르는 노래는 카렌 우리의 고국으로 돌아가게 해달라는 애절한 내용을 담고 있었다. 이 사실을 안 우리는 가슴이 뭉클해졌다.
우리의 모든 그 재료를 복음화하는 재료를 카렌어로 번역해서 이들에게 전달할 뿐만 아니라 또 나아가서는 미얀마에 6,400개 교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도 지금 이제 미얀마에서 우리들을 초청하고 있습니다. 오라고 그럽니다. 우리 지도자, 교회 지도자들을 전부 쫙 막아가지고 계절적으로 확실하게 더 확실하게 훈련을 시키는 일입니다. 여긴 유아원으로부터 고아원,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 또 기술학교, 전문학교가 있는데 여기를 집중적으로 우리가 나가서 복음화할 수 있도록 4, 5년 내에 저는 이 민족이 지금 50% 기독교인인데 한 8, 90%는 기독교인이 된다. 전 복음화가 이루어진다. 그래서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서울로 출발해야 하기 때문에 다들 아침부터 분주했다. 헤어짐의 아쉬움을 마음속에 숨긴 채 그동안의 응답을 말로 표현하기에 다들 바쁘다.
이번에 와서 보니까 정말 얼마나 이 사람들이 복음이 갈급하고 오직 복음이 아니면 이들의 문제를 해결할 길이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절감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이 신학원 또 이 신학교 사역이 또 계속적으로 진행되기를 위해서 기도하고 또 이 안에 많은 제자들이 일어나기를 기도하면서 앞으로 더 여기에 우리의 마음 중심을 담아야 되겠다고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